바울은 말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속에서 오직 주님만이 존귀케 되기를 원한다. 살든지 죽든지 그랬습니다. 순서를 보십시오. 살든지 죽든지입니다. 주를 위해서 죽기 위해서는 주를 위해서 살 수 있어야지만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순교자의 거룩한 각오 때문이 아니에요. 그저 삶에 지쳐서 별로 살 낙도 없고 뭐, 응? 그래서 빨리 죽었으면 좋겠대요. 예수님 빨리 왔으면 좋겠대요. 신앙이 좋은 게 아니죠. 패배의식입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을 빨리 만나고 싶고 주님을 위해서 죽기를 원한다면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어야지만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죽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먼저는 주님을 위해서 매일매일 자기의 삶을 포기하는 것, 자기에 대하여 죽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dying, 매일의 삶 속에서 죽는 것을 경험할 때 진짜 주를 위해서 어느 날 죽을 수가 있는 겁니다. 베드로는 죽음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지만 그 전에 주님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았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죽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순교자의 본을 받아 매일의 삶 속에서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에게 순교의 영광도 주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잘 먹고 잘 살자. 그리스도인은 말합니다. 잘 살고 잘 죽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잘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살고 그리고 잘 죽는 것, 마무리를 잘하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내가 믿음을 지켰으니, 우리도 바울처럼 어느 날 주님 오실 때 그렇게 담대하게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날의 그러한 영광을 위해서 먼저 오늘 자기에 대하여 죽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쫓는 삶이 필요합니다. 순교자의 삶은 우리가 마땅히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매일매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했던 바울의 말처럼 우리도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매일의 순교의 삶을 살 때 우리도 순교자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